네, 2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교시 때는 우리 Brave Girls의 네, 우리 원고를 또 보내왔는데요. 살짝 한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다음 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Brave Girls 안해랑, 이채영, 이희진 양 3명입니다. 네. 자, 우리 1교시에서 영상으로 먼저 소개한 거를 좀 받았고요. 네. 우리 팀은 한국의 명절과 유래, 그 다음 놀이 기반으로, 네, 좀 그 다음에 플러스 게임과 시연, 네. 그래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이런, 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외국 명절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짝, 네, 소개하는 그런, 네, 컨텐츠를 준비 중입니다. 네. 아까 뭐 방송으로도 우리 영상으로도 좀 봤긴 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네, 이번 주 이렇게 파트별로 오늘은 특별히 이채영 양 파트만 소개가 됐습니다. 네, Korean Holidays and Anniversary, 네, 어떤 PPT, 네, 핵심적인 내용을 좀 정리했고요. 설날, 추석, 단오, 한국의 문화는 세계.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Christmas and Halloween. 네, 이것도 해외 것도 이렇게, 네, 소개를, 목차를 설명하고 설날, 네, 좋습니다. 진짜 설날의 어떤 이미지가 디자인이 아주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네, 유래도 살짝 어떤 의미인지를 또 이렇게 소개하고, 그다음 또 설날의 어떤 그런 전통놀이, 네, 전통놀이를 소개하면서 또 음식도, 네, traditional 음식도, 네, 대표적인 거 3개 정도 소개를 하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소개를 한다. 네, 네, 좋습니다. 오케이. 네, 뭔가 이렇게 많이 복잡해 보이지 않아서 일단은 레이아웃도 그렇고, 네, 상당히 디자인도 네, 좋습니다. 네, 네, 오케이. 네, 좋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Brave Girls, 네, 이채영 양, 안해랑 양, 이희진 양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Thank you.
자, 이번에는 네, 우리 다음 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과제를 제일 먼저 네, 우리 제출을 해줬는데요. 어디입니까? 우리 권예은 양 팀이죠. 네, 권예은 양. 네, 이렇게 권예은 팀. 네, 메일로 왔습니다. 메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권예은 양, 우승 양, 이윤지, 안희영 양 팀. 네, ET 팀입니다. 네, 먼저 우리 영상으로 네, 한번 먼저 네, 만나보겠습니다. 박수로 맞겠습니다. ET 팀.
지금부터 Capstone Design 영어 지도와 콘텐츠 개발 강의의 10주차 과제인 콘텐츠 제작 진행 보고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ET팀의 팀장 권예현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번 주 10주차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ET팀은 미팅을 통하여 저희 콘텐츠에 출연한 동물들을 확정하였고, 콘텐츠 영상의 콘티를 작성하고 대사 및 나레이션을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회의 결과로 배경은 동물원, 그리고 주인공은 제니와 마크라는 여자와 남자아이의 이름을 정하였고, 그리고 동물들은 사자, 원숭이, 곰, 낙타, 독수리, 앵무새, 상어, 돌고래 순으로 출연하기로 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저희는 육지 동물과 해상 동물, 그리고 새 종류까지 모두 다양하게 출연할 수 있도록 정하였습니다. 이번 주에 팀 회의를 통하여 저희 콘텐츠 영상의 콘티를 완성하였습니다. 그중 몇 컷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컷에서는 동물원 정문을 배경으로 하였고, 주인공들이 동물원에 입장하면서 나레이션과 등장인물 제니, 마크가 대사를 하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장면에서는 사파리에서 여러 동물들이 어슬렁거리는 것을 배경으로 제니와 엄마가 이야기 나누는 장면을 넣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레이션의 대사를 시작으로 다음 컷부터 동물들이 등장하고 동물들을 소개하는 것으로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우리 그거 윤지 언니가 캐릭터 만들기로 했으니까.
어,
캐릭터 만들기로 했으니까. 아니, 근데 만약에 안 되면 다음 주에 만나서 만드는 거 대충 초반 가져오면 우리 같이 만들어도 되고, 너 추가해도 되니까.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이름을 먼저 정해버리자. 그 여자애 하나, 남자애 하나, 엄마 아빠니까 엄마 아빠는 그대로 놓고 엄마 아빠는 그냥 mom dad 하면 되지 않을까?
어, 맞아.
승현이 어디 갔어? <laughs> 그다음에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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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여자 이름 제니.
여자 이름?
여자 이름 제니. 그러면 남자 이름만 어떻게 해봅시다. 남자 이름 어떻게 할까요? 남자 애 이름.
우리 마크 할까, 마크?
괜찮아.
맞다.
NCT 생각했지, NCT.
네?
나도 NCT 생각했지. 역시 아이돌로 갑시다. 네. 마크랑 제니. 마크랑 제니요. 다음에 우리 뭐 정해야 되지? 우리 그거 동물들을 우리가 그때 정해졌었던 게 사자랑 원숭이랑 또 하나 뭐 정해졌었지? 뱀. 뱀 넣을까 말까? 뱀 어떻게 할까요? 뱀은 그냥 뺄까? 뱀 말고 사자 원숭이 넣을까?
뭐, 소리 넣을 것도 없으니까 그냥 빼는
맞아. 뱀은 빼자.
그럴까? 그러면 나머지 우리가 안 그래도 그때 얘기했던 게 새 나는 거랑 그다음에 해상동물이랑 그다음에 육지동물 이렇게 다 넣기로 했으니까 우리가 그때 해상에서 뭐 했었지? 우리 해상동물 중에?
상어?
상어, 그래. 말이 너무 끊기는데?
상어, 상어, 오케이, 상어. 아, 그 알아들어서 상어랑
돌고래?
돌고래, 상어 돌고래 넣읍시다. 그럼 상어 돌고래 넣고 사자, 원숭이, 에버랜드에 낙타 있어.
어, 낙타 좋은데?
어, 낙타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낙타, 낙타 누가 봐도 낙타니까 낙타 넣고 그러면 낙타랑 새는 뭐 할까? 새.
새는 사자 했으니까
어, 잠깐만, 나 출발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앵무새 할까, 앵무새?
앵무새?
앵무새랑 독수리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소리 좋은데?
그러면 앵무새 독수리, 사자 원숭이, 낙타. 오케이 오케이.
어머, 나 3분만 기다려줘.
응. 화면 껐다가 나갔다.
3분만. 나 팀플하고 있어.
아, <laughs> 우리한테 그거 아니고.
아,
어머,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어차피 그 카톡으로 나레이션 다 정할 거니까 여기서 틀만 정하고 언니 희영 언니도 바꾸고 이러니까 그러면은 첫 번째 컷이 우리가 그때 그 스토리보드에서 만들었던 게 동물들 아니 동물들이래.
오케이.
가족이 동물원 도착. 그래서 자, 어떻게 할까요? 뭐 배경은 그냥 동물원 하면 되고, 뭐 정문으로 하면 되고, 뭐 어떻게 시작을 할까, 처음?
어, 정문 앞에서
정문 앞에서? 정문 앞에서 나레이션, 어, 어, 어.
배경으로 하고, 그러고,
약간 끊긴다. 응.
나도 많이 끊겨, 지금.
그러면은 나레이션을 넣을까요? 바로 걔네들 얘기하기보다는?
어,
나레이션으로 그냥 뭐 제니네 가족이 동물원에 왔습니다 이렇게 넣고
<laughs> 오케이. 녹음할 때 우리 약간 그걸 담아야 돼. 감정.
제니네 가족이 이렇게
감정 담아야 돼. 완전 잘해.
제니,
완전 나레이션 보자. 오케이. 그러면은 걔네 가족이 동물원에 갔습니다. 갔어요. 정말 신나는 날이에요. 진짜 너무 소울리스긴 하다. 어떻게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동물들을 만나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할까요?
괜찮은 것 같아.
응.
어, 좋다.
그럼 두 번째 컷이 이제 그거 동물들 왔다 갔다 거리고 그게 스토리보드 나왔고 세 번째 컷이 어떻게 할까요? 세 번째 컷이 먼저 어떤 동물 먼저 나올까?
사자?
아, 사자였나?
사자 원숭이? 어.
응.
사자, 원숭이, 막 곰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사자랑 원숭이가 어차피 초원 쪽에 나오니까 곰은 초원인가? 곰은 초원이 아니지.
곰은 동굴 아니야, 동굴?
동굴, 동굴.
그러면은 같은 애들끼리 먼저 나오자. 그럼 사자 먼저 나오게 해가지고 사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자를 어떻게 등장시켜버리지?
어, 처음부터 사자 보여주는 것보다는 그냥 실루엣 먼저 나오게 한 다음에 막 소리랑 자기가 직접 사자가 자기 소개하는 거 이렇게 말하고 내가 누구니 이렇게 해서 맞추는 식으로
응, 음, 음,
자,
음.
대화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사자 사진을 찾아서 그거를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칠해버려가지고 그림자처럼 만들어서 나오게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얘기한 대로 자 사자 그림자 나타나서 그러면은 애들이 와서 그 우리에 와서 그 사자 먼저 소리를 들은 다음에 이게 뭔 소리지 하고 그다음에 사자가 언니 얘기한 걸로 그림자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를 맞춰보시오 뭐 이런 느낌. 맞춰 <laughs> 맞춰보라. 어. 그래서 사자 맞추고 오케이.
그 다음이 원숭이. 그지?
원숭이?
응. 원숭이는 어떻게 등장할까? 원숭이는 사자 이렇게 초원에서 옆으로 쭉 가가지고 숲 막 나오면 될까? 숲. 원숭이가 숲이 맞지? 나무 있는데.
응. 나무 있는 우리 앞에 배경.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고서 걔네들 얘네도 그림자로 할까?
음.
처음에 그림자로 했으니까 그냥 처음부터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계속 그림자 하기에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하고 우리 그거 있었어. 은지 언니가 <laughs> 그 그려놓은 거, 그 원숭이에다가 그려놓은 거 있잖아. 스토리보드에다가. 나는 봐봐. 나는 동물들의 재롱둥이라고 막 이런 거. <laughs> 그거 넣자. 그거 넣어가지고 근데 이거 영어로 또 번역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다음에 재롱둥이라고 이러고서 만들어버리자.
다음 11주차 활동 계획 역시 정하였습니다. 배경 일러스트를 수집하고 필요한 배경과 동물 사진을 모아서 콘텐츠에 필요한 다양한 이미지들을 저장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니와 마크를 비롯한 캐릭터를 구현해서 그 음성을 녹음하기 위해 담당도 정하고 또 이번 주에 이어서 콘티를 수정하고 내용을 추가하는 것을 다음 주 활동으로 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ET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네, ET팀 좋습니다. 네, 우리 한 명이 큰 윤지양인가요? 네, 조금 많이 바빠 보이는데 우리 네, 나머지 세 사람 열심히 네, 아, 네, 좀 잘 진행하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네, 많은 것들을 확정했네요. 좋습니다. 동물들을 확정하고, 콘티도 완료하고, 대사, 네, 나레이션이 정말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보니까 아까, 네, 그리고 또, 네, 우리 컨티를 상당히 좀 자세하게, 네, 이렇게, 네, 진행하고 있어서 상당히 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네. 우리 또 이 제니와 마크가 또 우리 아이돌에서 이름이 이렇게 왔군요. 네, 좋습니다. 네. 상당한 그런, 좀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호기심을 좀 자아내게 하는 듯한 그런, 네, 실루엣이라든지, 흥미진진한 부분, 네, 네, 좀 질문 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좋습니다. 네, 굉장히 눈높이에 맞고 네, 굉장히 좀 어필하는 그런 컨텐츠로 좀 느낌이 오고요. 네, 아, 나는 동물의 재롱둥이 원숭이라고, 네, 우리 큰 윤지양이 또 이 코멘트를 제안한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렇게 중간중간 상당히 또 유머러스한 포인트가 있는 것도 상당히 좀, 네, 좋습니다. 고무적입니다. 네, 우리 영상으로는 보니까 한 두 컷 정도 이렇게 보여줬고요. 아, 우리, 네, paper를 잠깐 볼까요? 네, paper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네, 소개를 했습니다. 이런, 네, 우리, 에코, 네, 제가 모르고 사이트를 닫았습니다. 네, 잠깐만 다시 사이트로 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네, 보니까 우리 에버랜드에 낙타가 있다. 네, 아주 네. <laughs> 선택한 이유가 아주 분명합니다. 네. 우리 ET팀의 네, 콘티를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주에 제니와 마크의 또 이미지 또 네, 정한다고 하고요. 또 내레이션이 어떻게 될지 정말 네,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첫 번째 커트 동물은 정원이 되겠고, 네, 상당히 이제 제니와 마크 가족들에 나오는 엄마 아빠와 네, 우리 제니 마크, 네, 우리 가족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됩니다. 나레이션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두 번째 커트에서 이제 엄마가 등장하고, 네, 세 번째 커트에서부터는 이제 드디어 동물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상당히 좀 컷이, 네, 재밌습니다. 마크가 매달려 있고 사자 울음소리가 나고 또 마크가 놀라서 떨어지고, 네, 세팅이 아주 네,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네 번째 커트는 이제 드디어 원숭이가 나타나고요. 네, 그러면서 나는 동물들의 재롱둥이 원숭이라고 이제 원숭이가 스스로 이렇게 또 재밌게 자기를 소개하는군요. 네, 좋습니다. 이 다섯 번째 커트는 바위의 동굴, 곰이 또 이제 나타나고, 네, 그러면서 무서운 동굴에서 또 아이들이 도망가는 또 이런 또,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커트는 사막이고요. 곰, 네, 낙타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군요. 사막에서. 네, 그리고 또 혹은 물주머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혹을 또 설명하고, 7커트에서는 독수리, 네, 독수리, 네, 독수리, 독수리 새를 또 울음을 들어보는군요. 네, 독수리의 울음소리는 정말 아름답다. 와우, 그런가요? 네, 궁금합니다. 여덟 번째 컷, 숲 배경이고, 네, 아빠가 이제 드디어, 네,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앵무새도 있고, 오, 앵무새가 따라하는군요. 네, 따라했지롱. 재밌네요. 네, 그렇군요. 나머지 굿커트인가요? 네, 아홉 번째는 해양관 아쿠아리움의 상어.
그렇군요. 네, 상어의 지느러미. 네, 상어 또 도망가자. 네. 그리고 또 이번에는 돌고래가 피숑 하고 또 나타나는군요. 10번째 커트. 네, 오케이. 11번째 커트는 해가 지는 동물원. 이제 하루가 다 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네, 바이바이. 이제 마치게 되는군요. 네, 11컷으로, 네, 우리, 소개가 끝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ET팀, 네, 상당히 좀 전반적인 네, 컨티가 상당히 자연스럽고, 그다음 또 요소 요소에 또 이렇게, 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또 재미도 있고, 네, 아주, 네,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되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다음 주 예정한 것처럼, 네, 꾸준히 앞으로, 네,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ET팀, 네, English for Primary Teachers 팀, 네, 아주 우리 벌써 교육적인 팀이 느껴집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Thank you. 좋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팀이 끝났는데요. 네. 더 이 팀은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다시 돌아가서, 네. 이 팀이 우승이 양, 네, 우승이 양도 특별히, 그렇죠? 네. 이채영 양, 이채영 양은 다른 팀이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최예진 양 팀 한번 가볼까요? 최예진 양 팀? 네, 좋습니다. 오케이. 네, 최예진 양 팀. 우리 AKL 출판사 팀입니다. 최예진, 박지혜, 김가연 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명. 네, 박수로 맞겠습니다.
네, 우리 세 명이 줌으로 한 미팅의 타임랩스군요. 네, 한 20분 정도, 네, 음성 없이 안타깝게, 네네, 진행이 됐습니다. 네, 같이 이제 우리, 네, 공유 document를 이용해서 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군요. 네, 좋습니다. 네, 음성이 없는 관계로 제가 조금씩 빨리 앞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같이 내용을 정리하면서, 네, 자료도 좀 찾아가면서 검색도 하고, 네, 오케이. 같이 협업을, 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오케이. 네. 네, 우리 이 팀은 우리 교재를 만드는데 드디어 교재 표지를, 네, 완성했다고 합니다. 지금 표지가 살짝 보이기 시작하죠? 네, 우리 지구의 모습을 띄었는데요. 네, 표지 디자인을 하고 있군요. 네, 우리 팀의 책 제목도 상당히 좀, 네, 인상적입니다. 네, 오케이. 네, 표지가 거의 완성됐고 안에 내용도 좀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세 사람, 네, 줌 미팅으로 알겠습니다. We are one 이라는, 네, 책 제목이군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AKL 출판사 팀, 네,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네, 조금 자세하게 스크립트를 보면서, 네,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